안녕하십니까. YBC 뉴스입니다. 23일 김기성 전 평택시의회 부의장, 전 평택복지재단 이사장이 민주당 평택을 지역 국회의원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김기성 예비후보는 평택의 변화와 혁신을 위해 경험과 자질이 있는 적임자가 필요하다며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김기성 전 평택시의회 부의장, 전 평택복지재단 이사장은 23일 평택시의회에서 제21대 국회의원 선거 평택을 출마를 공식 선언했습니다. 김기성 전 부의장은 출마 기자회견에서 12년간의 의정활동과 20여 년의 노동운동, 환경활동, 시민사회활동 등 다양한 경험을 통해 평택시의 현안과 문제, 시민들의 고충을 잘 이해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다양한 사람들과 몸으로 부딪히며 일해온 저야말로 변화된 평택 지역과 평택 시민들의 열망을 반영하고 정책으로 실천해낼 수 있는 소통 능력, 더 나아가 이러한 소통의 결과를 구체화할 수 있는 적임자라고 생각합니다.
또 평택은 꾸준한 인구 증가와 평택항 성장, 산업단지 조성 등 국제화 중심도시로 부각되는 시점을 맞아 지역 내 균형 발전을 통해 평택시의 질적인 도약에 힘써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김기성 예비후보는 삼선의 시의원 활동, 평택복지재단 이사장 출신으로 그간의 다양한 활동을 통해 축적된 경험과 시민들의 의견을 수렴해 공약을 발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김기성 예비후보는 다년간 의정활동을 하면서 반드시 실천해온 시민의견 존중을 소신껏 지켜나가겠다고 밝혔는데요. 더불어 평택 시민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신념과 원칙을 바탕으로 평택 지역의 현안, 시민이 체감할 수 있는 현실 정치로 보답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지금까지 YBC 뉴스 김은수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지금 평택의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 문화로 하나 되며 평화로 하나 되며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르게 도약하는 도시 평택. 혁신적인 일자리와 자연 속 휴식이 공존하는 도시. 행복한 도시. 건강한 도시. 평택이 희망찬 미래를 열어갑니다.